그러면 여기는 어디냐면요, 아파트를 요거 공사를 한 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됐어요. 요거 외벽이 춥거든요. 춥기 때문에 저희가 요 2보드까지 단열, 이게 단열재입니다. 2보드를 붙여서 여기다 몰딩 마감 해가지고 이렇게 해드렸고요. 그래서 창은 242라는 모델로 해가지고 이렇게 자석이 다 붙는 걸로. 그래서 요거는 창이 보면은 이중창이거든요. 한 창, 두 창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 유리는 우리 썼던 이맥스 유리, 최근에 나온 도장 새로 나온 거 있거든요. 방충망을 최근에 얘기했던 게 요 폭문 밖에가 뭐 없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메쉬도 되게 촘촘하고 23메쉬라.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없는 것 같죠. 30년 된 아파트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추워서 이렇게 단열까지 해드렸고, 이쪽으로 앞으로 좀 갈게요. 거실도 얘도 26mm예요. 중간에 나무 틀 있던 걸 빼버리고 이거 창 하나 넣어서, 요것도 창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내부도 26mm 들어가고, 여기는 노일한 유리는 안 들어갔어요. 내부까지 노일을 넣으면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인다. 자, 여기도 이거 방충망이거든요. 저희네 방충망. 요것도 요렇게 했고, 밑에 타일까지 다 발라서, 이렇게 다 발라서, 타일 하부 쪽에 이렇게 다 발라서, 그 에어컨 여기 서로 샤시를 두 군데 이는 것을 이렇게 이보드까지 다 쳐서 다 마무리했다. 지금 바로 요게 235라는 모델이에요. 이렇게 방에 이중창. 요것도 26mm. 그러니까 내일이 요거 보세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요건 방충망 걸리는 것이고. 옆에 벽인데 옆에 벽을 갖다가 이렇게 이보드 쳐놓으니까 거실 해놓으면 이쁘잖아요. 샤시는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요, 여기다 손을 넣어봐야 돼요. 요 손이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다른 창들은 여기까지 들어갑니다. 근데 얘는 손톱도 거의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안 들어가고 밖에 바람이 불거나 이랬을 적에 전혀 뭐 바람이 부는 느낌을 못 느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일주일 전에 공사한 데고요. 제가 2년 전에 공사한 데가 있거든요. 거기 공사 한번 가서 저거 하는데, 우리 사모님 그쪽 집 보니까 어땠어요?
너무 좋더라고요.
네.
저도 이번 기회에 해야 되겠다고 제가 이렇게 하니까 저 지금 한 것도 너무 만족해요.
네.
저도 이제 저희 한 거하고 옆집 옆집 한 거하고 비교해 보니까 여기는 진짜 창문에 있는데 바람 한 점도 안 들어가고 진짜 완벽하게, 그래서 너무 만족하고 제가 여러 사람들한테 얘기해주고 있어요.
예, 예, 예. 자, 그래요. 잘 쓰시고, 뭐 또 소개도 있으면 소개도 많이 해주시고.
조금 예. 예, 예. 사장님한테 감사하죠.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만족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요. 예, 예. 얘도 바꿔줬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2년 전에 저한테 공사한 집이에요. 요렇게 그때도 이보도 이렇게 붙여줬어요. 붙여줬는데 대부분 어떤 집들은 또 도배도 하는데 그냥 도배 안 하시고 그냥 뭐 창고로 쓰시는 거니까. 그리고 그때 당시에도 이중창 저희네가 했지만은 그때는 유리가 금강유리였어요. 근데 요즘은 이제 이맥스 유리로 이제 바뀌었죠. 이 방은 이제 우리 방충망, 여기 뭐 사생활 때문에 뭐 이제 해놓으셨는데, 요 방충망도 저희는 그때도 이 출시 된 거거든요. 자, 이쪽으로 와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둘두로 공틀. 여기가 원래 나무 틀이 있었던 거를 여기 이제 나무 틀 다 띄어버리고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했고, 여기 방도 이렇게 235라는 모델. 저는 235를 쓴 지가 오래됐어요. 한 5년 됐어요. 거의 바람이 안 들어온다고 소비자 호평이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 실리콘을 보면은 그 당시에 2년 전에 쳤어도 무지하게 쳤거든요. 이렇게 미장을 쳤다는 얘기, 미장을. 이렇게 미장을 치니까 비가 와도 이렇게 흘러내린다. 대부분의 업체들은 여기서 요만큼만 쏩니다. 이렇게 쏘는데 저희는 요 밑에까지. 비가 와도 흘러내리니까 보통 사시를 하게 되면요, 요런 데 군역을 뚫으면 밑으로 물이 새거든요. 새는데 요것도 실리콘까지 다 발라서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방충망도 마찬가지 2년 썼지만은 먼지 묻은 게 없어요. 비가 오거나 그러면 다 스쳐 내려가 버리니까. 이쪽에도 이제 이보도 이렇게 붙여서 해드렸고, 이것도 이렇게 붙여놔야 또 집도 보온도 되고. 여기 지금 2년간 사셨잖아요.
예, 예.
장마도 두 번 났고 겨울도 두 번 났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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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첫 번째 있는 방은 사시하기 전에 어땠어요? 온도가?
아, 그때는 추워서 그따가 그냥 그 테이프도 붙이고 그 막 여러 가지를 붙였는데도 추워가지고 자기가 힘들 정도였었는데 이제 저 사시하고 난 뒤로부터는 아주 뭐 큰 방보다 더 따신 방이 돼가지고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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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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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바람?
난방비도 그냥 엄청나게 절약이 됩니다.
엄청. 예. 그리고 여름에는 또 이렇게 이제 에어컨 틀기도 하지만은
예, 예. 저녁에 한 11시쯤 돼서 끄면은 아침까지 안 틀고 끄고 아침까지 선풍기만 틀고 그냥 자도 에어컨 튼 것처럼 시원한 그걸 느끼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절감이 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 아파트가 비들이 많이 새요.
예, 30 지금 2년 돼가지고 예, 많이 노화됐어요.
예, 예, 예. 요즘 비가 와도 국지성으로 오잖아요.
아, 예, 예.
예.
옛날에는 여기가 이 앞에가 혈이바람이 불어가지고 이거 하기 전에는 그냥 이 사시가 떨어질 정도로 전부 다 겁을 먹고 다른 집은 떨어지고 막 그랬는데 이 사시하고 난 뒤에 그때 태풍 한번 불어도 전혀 흔들림 없이 잘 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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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laughs>
하여튼 비 새는 거 지금까지 하나도 없어요.
예, 예, 예. 비는 안 셉니다.
예, 예.
예, 예, 예.
또 한 가지 더 말씀드릴게요.
예.
여기 보면 요 스티커가 있거든요. 요 스티커는 항상 AS 받으라고.
예, 예.
항상 무슨 일 있으면 요리 전화하시면요.
공사 이렇게 잘 해주셔가지고 2년 동안 잘 쓰고 앞으로 잘 쓰겠습니다.
예. 예, 그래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옛날에는 훈기가 막 들어오게 됐는데 작년에 그렇게 더워도 거기 없더라고요.
자, 좋은 샷시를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건 이제 최근에 한 집들이에요. 한 1년, 2년 사이 한 집들인데 이렇게 샷시 창들이 적어요. 보통 보면 16mm네요. 16mm에다가 요게 단차요 보세요. 요런 데로 바람이 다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가 자석을 한번 붙여볼게요. 자석이 안 붙어요. 보강대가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이렇게. 보강대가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방충망도 역시 마찬가지로. 방충망도 오울이 넓죠. 이런 데는 뭐 날파리가 들어갈 수 있는, 이건 알루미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네가 한 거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 다 붙죠? 다 붙죠? 자, 여기도 보강대 다 붙죠? 그리고 잠시만 이걸 열어요. 높낮이가 틀리고 이 깊이가 틀려요. 깊이가 많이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야 바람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 사실은 저희네가 개발해서 한 건데 KCC 본사에서 이걸 만든 거죠. 처음에 아이템은 우리 아이템에서 나왔죠. 일반적으로 하는 방범 방충망은 요거 알루미늄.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가위로 자를 수도 있고 휘면 휘어지는데 얘는 스텐이라 전혀 잘라지지 않아요. 되게 튼튼하죠. 그래서 요런 거는 기왕이면 하나 하더라도 퀄리티가 높게 비용이 좀 더 들어가요. 요즘은 도난 강제 때문에 저런 거는 막 그냥 휘고 들어오지만은 이런 건 휘고 들어올 수가 없다.